콩새 파자마 퀼트 토크. 오늘은 제가 저도 처음 구입해보는 거라서 신기해서 영상에 좀 담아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이 아이가 쉐이프라는 거더라고요. 라일리 브레이크의 로리 홀트님의 작품으로 닭 모양이에요. 이렇게 벽걸이 요 닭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이분이 이렇게 필요한 원단량만큼 색 필요한 원단들, 그 다음에 이제 조각 모양들, 그리고 이제 이제 여기서부터 어, 이렇게 전체적인 블럭 사이즈, 그 다음에 이제 요 닭, 이 아이들 이제 다리 모양 스티치 넣는 거. 그래서 요렇게 닭이 요렇게 닭 모양, 얘는 이제 그냥 뒤에 한 장이 더 있더라고요. 요렇게 해가지고 열두 라이의 닭을 벽걸이로 만드는 건데, 저는 요게 좀 끌려가지고 지금 요거를 좀 만들어 보려고 준비 중인데, 이분 작품 중에 이 쉐이프가 나왔던 게 되게 종류가 많아요. 근데 저는 처음 사봤어요. 언박싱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처음 이렇게 뜯는데 어, 이렇게 돼 있네요. 쉽게 그냥 얘는 지퍼팩에 그냥 심플하게 지퍼팩에 들어있네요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닭들이 좀 모양이 다 달라요. 이제 몸체가. 그래서 와, 오, 되게 불, 약간 불투명? 투명인데 어, 두꺼워요. 그리고 우리 보통 얘가 이제 아플리케거든요. 아플리케인데 두꺼워서 우리 그 아플리케 형지 작업 하잖아요. 그게 이제 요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이게 무게도 좀, 이게 전체적인 무게도 조금 있네요. 되게 단단해요, 생각보다. 그래서 닭이 이제 요렇게 된 닭 들이 있어요. 어, 이렇게 뭐 날개랑 부리랑 섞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, 이제 얘는 단점이 제가 이제 저 아직 안 써봤는데 이렇게 이제 닭 모양들이 있네요. 닭 모양. 뭐 요런 닭도 있고, 그다음에 또 뭐 요런 닭도 있고, 이게 몸체인 것 같아요. 네, 나머지는 뭐 부리랑 날개 뭐 이런 쪽 조그만 것들 아이들은 그런데 몸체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닭 모양도 있고요. 헉, 되게 예쁘네요. 생각보다 크고 블럭 이제 아직 사이즈나 이런 걸 제가 확인을 안 해봤는데 이런 아이들이 조금 있는데 아플리케고, 외국분들은 아플리케를 그 우리나라 분들처럼 그 바탕 원단에 바닥지에다가 그냥 원단만 이렇게 해서 올려가지고 아플리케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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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게 아니고, 그 로리 홀트 이 작가님은 이 원단에 뒤에다가 종이 형지 같은 걸 한 장을 더 해가지고 홈질이나 박음질로 미싱을 이렇게 한 다음에 뒤를 따가지고 뒤집어가지고 입체식으로 만든 다음에 걔를 이제 바닥지에 올려가지고 감침질을 하는데, 저는 그게 두 번 일을 하는 거라서 지금 얘를 그 방법으로 할지 아니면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아플리케 방법으로 할지는 제가 좀 고민을 좀 한번 해보고, 한 블록 정도는 제가 어떻게 만드는지는 나중에 시간이 될 때 한번 담아볼게요. 근데 닭이 생각보다 와 엄청 크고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의외로 이게 좀 가격이 조금 나갔어요. 삼만 얼마? 이 세트 하나에 보통 삼, 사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저도 되게 고민하다가 이게 꼭 굳이 그 가격으로 사야 되느냐 하면서 고민을 하다가 지금 구입은 해봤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. 다음에 첫 번째 닭 할 때 로리홀트가 하시는 방법 하나하고 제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아플리케 방법 하나하고 두 가지 방법을 한번 시간이 되면 담아볼 테니까 그때 한번 다시 만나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